구십 년대 화려한 댄스와 뛰어난 가창력으로 사랑받았던 몸짱 가수 스티붕유 유승준은 최근 서울행정법원에서 엘에이 총영사관을 상대로 제기한 비자 발급 거부 처분 취소 소송에서 승소 판결을 얻었습니다. 하지만 법무부를 상대로 한 입국 금지 결정 부존재 확인 소송에서는 각하 결정을 받았습니다. 여기서 대중들이 오해를 하는 포인트가 있는데, 유승준이 다시 한국 입국을 시도했지만 그가 관광비자로 들어올 수 있다는 이야기는 사실이 아닙니다. 일반적으로 미국인은 비자 없이 최대 구십 일 동안 한국에 체류할 수 있지만 유승준은 이천이 년 병역 기피 논란 이후 법무부가 내린 입국 금지 조치로 인해 공항에서 입국이 차단됩니다. 따라서 비자를 발급받더라도 입국 금지가 해제되지 않는 한 한국 땅에 발을 들일 수 없는 상황입니다. 결론적으로 관광비자로 입국 가능하다라는 주장은 사실과 다르며 이는 잘못된 정보에 불과합니다. 현재로서 유승준은 한국 입국이 절대적으로 불가능한 상태입니다. 아쉬운 점은 그가 당시 이 년간 성실히 군복무를 했다면 오늘날 대한민국 가요계의 중심적인 인물이 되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. 결국 선택의 중요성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교훈으로 남습니다.